우리가 몰랐던 찻잔 받침의 원래 사용법. 원래는 뜨거운 거 식히고 맛보려고 썼는데 현대에 와서 받침으로만 쓰는 것. 저거 뻥이라던데 진짜임? 오래된 명화에서도 찻잔 받침에 부어 마시는 그림 꽤 있어. 어, 진짜네? 너무 뜨거워서 여기 부어가지고 식혀서 먹으라고 쓰는 거였어? 찻잔 받침은 동서양에서 다르게 발전함. 차의 종주국인 중국에서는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에서 우려내는 녹차를 주로 마셨기 때문에 찻잔 받침은 순수하게 찻잔을 받치는 기능만 했었음. 그러다 십칠 세기 유럽에 차 문화가 전파되면서 찻잔 받침의 용도가 변화함. 홍차를 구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우려내야 했기 때문에 손잡이가 없는 중국식 찻잔을 그대로 들기 어려웠음. 이로 인해 유럽에서는 찻잔 받침에 차를 부어 식혀 마시는 독특한 문화가 생겨남. 표면적이 넓은 받침에 차를 부어 식히면서 마시는 것이 편했기 때문. 이후 도자기 제작 기술이 발전하면서 손잡이가 달린 찻잔이 보급되었고 현재는 다시 본래의 용도인 찻잔을 받치는 용도로 돌아옴.
한국인이었으면 김 펄펄 나는데도 으 시원하다 하면서 마심.
갬성.